안녕하십니까? 다시 쓰는 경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 순환에 관해 이야기할까 합니다. 우리는 흔히 경제가 잘 안 돌아간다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또는 돈이 잘 안 돌아간다는 표현 역시 자주 사용합니다. 경제에서 돈의 순환이 중요한데 한마디로 돈의 순환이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물의 순환에 대해 살펴보고 돈의 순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려 대지를 적십니다. 그리고 그 대지는 햇볕을 받으며 대지를 적셨던 비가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올라가고 하늘로 올라간 수증기가 모여 구름이 됩니다. 그 구름은 하늘에서 어떤 조건을 만나면 비가 되어 다시 대지를 적십니다. 이것의 반복이 물의 순환입니다. 그리고 그 물의 순환 과정에서 새싹도 돋아나고 꽃도 피고 열매도 맺습니다. 이렇듯 물의 순환 과정은 만물을 소생시킵니다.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돈의 순환이 중요합니다. 시장 경제 시스템을 대형마트로 예를 들어 돈의 순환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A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이 A라는 기업은 냉장고를 생산해 대형마트에 공급하고 그 가치만큼의 돈을 받습니다. 받은 돈으로 노동자에게 임금을, 자본가에게 이윤을, 지주에게 지대를, 그리고 기업에는 재생산을 위해 분배합니다. 그리고 노동자, 자본가, 지주는 생활을 위해 이 대형마트에 가서 필요한 재화를 구매하고 그 가치만큼의 돈을 지급합니다. 기업도 마찬가지로 재생산을 위해 이 대형마트에 가서 필요한 물자를 구매하고 그 가치만큼의 돈을 지급합니다. 이렇듯 이 A라는 기업은 한편으로는 공급자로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수요자로서 이 대형마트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이 사회 모든 기업은 예외 없이 이 메커니즘의 적용을 받습니다. 다시 말해 한 사회 모든 사람은 공급의 관점에서는 노동자이고 자본가이며 지주이고 기업입니다. 그리고 수요의 관점에서는 누구나 고객이 됩니다. 그리고 그 고객이 사용한 돈이 노동자, 자본가, 지주, 기업에는 돈 획득의 원천이자 돈 사용의 원천이 됩니다. 이렇게 경제는 돈 순환의 틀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경제가 안 좋거나 경제가 잘 안 돌아가는 원인은 대부분 돈 사용의 부족으로 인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경제활동의 중심에는 돈 사용이 있습니다. 사람으로 치자면 돈은 사람 몸속을 흐르는 피와 같고 돈 사용은 사람이 섭취하는 음식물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섭취하는 음식물의 양도 중요하지만 섭취하는 음식물의 질도 중요합니다. 그 사람의 건강 상태는 그 사람이 섭취하는 음식물의 양과 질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이지요. 이를테면 사람이 성장함에 따라 성장에 맞게 사람 몸속에 피가 많아져야 합니다. 그와 동시에 그 사람의 성장 수준에 맞게 음식물의 섭취량도 늘려야 합니다. 한 나라의 경제도 마찬가지로 성장하는 속도에 맞게 돈의 양이 늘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 경제 규모에 맞는 돈 사용이 뒷받침되어야 경제가 원활하게 순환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자기 체격에 맞지 않게 많이 먹으면 비만이라는 부작용이 생기듯 경제도 마찬가지로 돈 사용이 지나치게 많으면 인플레이션이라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또한 사람이 지나치게 음식물 섭취를 적게 하면 영양실조에 걸려 체력이 소진 되듯이 경제도 마찬가지로 돈 사용이 지나치게 적으면 디플레이션이라는 부작용이 생겨 경제 체력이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잘못된 음식을 섭취하면 배탈이 나거나 병에 걸립니다. 경제도 마찬가지로 돈을 잘못 사용하면 자원을 낭비하거나 환경을 파괴하는 부작용이 생겨 오히려 돈 사용이 그 사회에 독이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돈 사용의 중요성은 100번을 강조해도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